안녕하세요. 싹맨입니다. 지금부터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제10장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이론 OX 고급 기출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함께 정답을 맞춰보세요.
문제 1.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은 피아제의 도덕성 발달 이론의 기초를 제공하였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2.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에 대한 설명이다. 전인습적 수준에서는 행동의 원인보다 결과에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3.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에 대한 설명이다. 후인습적 도덕기 5단계는 법과 질서를 준수하는 것으로서의 도덕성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4. 콜버그의 후인습적 수준의 도덕성에서는 개인 상호 간 대인관계의 조화를 바탕으로 행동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5. 콜버그 이론의 후인습적 수준에서는 규칙을 준수하고 사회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도덕적 행동이라 생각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6. 콜버그 이론의 후인습적 수준에서는 사회질서의 유지를 위해 법과 규칙은 준수되어야 하지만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7. 콜버그는 여성들이 남성들과는 상이한 도덕적 추론을 한다고 주장하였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문제를 반복해서 들으면서 완벽히 암기해보세요. 혹시 정답이 왜 O인지 X인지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대신 싹맨 연구소 OX 해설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연구소 링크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싹맨 김진원 교수가 언제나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오직 긍정. 하나, 둘, 셋. 파이팅!